안녕하세요. 전 이제 막 불혹의 나이가 된 40대입니다. 저는 제주에서 자고 날았어요. 그러다 취업을 하면서 홀로 서울에 올라와서 타지살이를 하게 되었죠. 제주에 살았다고 그곳이 고향이라고 하면 다들 부럽다고 말하지만 오히려 제가 부러운 건 서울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주 참 아름답고 예쁘죠. 그런데 결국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이잖아요. 뭔가 이곳에 갇혀서 산다는 생각이 컸었고 뭔가 답답했습니다. 그렇게 긴 세월을 함께하던 제주를 떠나 서울로 왔을 때 해방감이 크면서도 괜히 이 낯선 땅이 무섭기도 하고 외롭기도 했어요. 그치만 그럴수록 더 씩씩하게 더 용감하게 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제주를 떠나면서 다짐한 게 하나 있거든요. 제주집에 내려갈 때는 꼭 한 단계씩 성장한 모습으로 멋지게 내려가서 나만 보고 평생 고생하시던 우리 부모님께 좋은 모습을 보여드려야지 싶었죠. 제가 외동딸이라 금이야 옥이야 컸거든요. 그런 딸내미가 홀로 서울 땅에 갔으니 얼마나 걱정이 되셨겠습니까? 그 마음을 누구보다 제가 잘 알기에 제주를 하루만에 있다 오더라도 자주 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 또한 부모님을 보고 와야 뭔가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하던 일은 화장품 관련된 회사 본사에서 일을 했습니다. 광고 마케팅 쪽 전담에서 업무를 했었기에 늘 유행에 민감했고 바쁘기에 야근이 잦은 직업이었죠. 큰 사람이 되고 싶고 성장하고 싶은 마음에 이 악물고 일만 죽어라 하고 발전을 시키고를 반복했더니 결국 저도 직급이란 게 생겼고 누군가에게 떳떳하게 제 직업을 자랑할 수 있는 정도의 위치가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연애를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솔직히 사치라고 생각을 해서 잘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딱 시기적절하게도 제가 온 마음을 다 바쳐 사랑할 수 있던 사람이 제게 나타났죠. 그게 바로 제 남편이었습니다. 저보다 2살 위였던 남편은 외롭던 제게 외로울 틈을 주지 않을 만큼 정성을 쏟으며 사랑을 줬어요. 그 덕분에 그 사랑을 온전하게 받으며 저희는 3년간의 연애를 했습니다. 남편이 참 좋았던 게 제가 일에 약간 미쳐있고 성공에 미쳐있는 걸 알았는데 적당히 멈춰줄 땐 멈추게 해줬고 그러면서도 제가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또 옆에서 내조도 아낌없이 해줬어요. 한마디로 3년간의 연애는 모두 저에게 맞춰줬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게 늘 고마워서 저 역시 사소한 거든 큰 거든 늘 남편에게 마음을 담아 제 마음을 표현했던 것 같아요. 3년의 연애의 끝으로 저희 부모님도 뵐 겸 여행 겸 제주도를 가게 되었고 그때 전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결혼은 당연히 지금과 같겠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물론 연애 때처럼 프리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과 함께라면 전 정말 행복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실제로 결혼하고도 연애 때와 별반 차이가 없을 정도로 남편은 저를 위해 노력을 많이 해줬어요. 그래서 전 제가 할 수 있는 집안일들을 하며 남편의 수고를 덜어줬습니다. 저희 부부는 한마디로 표현을 해보자면 서로를 위해 서로가 우선인 그런 부부였어요. 그렇다 보니 싸울 일도 딱히 없었고 이 생활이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았죠. 그러나 힘들었던 부분들이 하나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전 외동이지만 일찍부터 부모님 품에서 벗어나 독립을 하며 살던 사람이었지만 남편은 독립이 안 된 상황이었어요. 아직도 시누와 시모에게는 남편의 돈이 필요하던 상황이었고 남편이 버는 돈이 온전히 남편 게 아니었죠. 이 사실을 제게 말해준 적도 없고 물었을 때 별말도 없었기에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이상한 거예요. 제게 오픈을 했던 벌이가 분명 있는데 매달마다 남편이 돈에 쪼달리는 모습을 보였고 원래 그런 캐릭터가 아닌데 점점 돈을 아끼며 돈 얘기만 하면 예민해지는 모습들도 보였습니다. 저도 그렇고 남편도 그렇고 엄청 여유 있는 정도는 아니어도 절대 여유가 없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연애 때도 결혼 때도 말이죠. 그런데 뭔가 이상한 겁니다. 계속 이상하다 느끼고 있었는데 어느 날은 제게 그러더라고요. 생활비를 딱 한 달만 못 낼 것 같은데 이해를 해달라고 말이죠. 그래서 앉혀두고 물었습니다. 생활비를 내고 못 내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슨 일 때문에 그러는지를 나한테 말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우리가 부부인데 돈에 관련된 건 당연히 상의하고 그래야 하는 거 아닌가? 그냥 이유는 묻지 말고 딱 한 달만 부탁할게. 아니 여보, 그런 건 어렵지. 무슨 일이든 난 공유해야 한다고 생각해. 물론 부부끼리도 사생활은 존중받는 게 맞다고 생각하지만 이건 돈에 관련된 일이잖아. 그럼 당연히 공유해야지. 말해봤자 어차피 당신이 이해해줄 것도 아니고 내가 말할 이유가 없다니까? 그냥 좀 묻지 말고 그렇게 하자. 이상하네 정말. 늘 솔직하게 다 털어놓던 사람이 이렇게까지 말을 안 한 거면 난 더 수상해서 꼭 들어야겠는데? 남편과 연애와 결혼을 포함해서 처음으로 큰 소리까지 내며 싸웠던 날입니다. 끝까지 제게 이유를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제게 이해를 못 해주냐고 뭘 그렇게까지 알려 하냐며 막 뭐라 하는데 오히려 제가 황당했습니다. 결국 이유를 듣지 못했지만 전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것에 확신을 하고 남편 앞으로 이것저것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죠. 남편이 본인 앞으로 3금융 대출을 3천만 원, 1천만 원, 500만 원 이렇게 총 3번을 해서 거의 5천만 원에 달하는 금액을 대출한 사실을 알았습니다. 더 웃긴 건 이 모든 돈이 시누와 시모에게 갔다는 거예요. 전 이 사실을 알고 남편에게 뭐라고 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길래 상근형에 이딴 대출을 받아서 집에다 돈을 해준 거야? 이래서 생활비를 한 달 못 주네 뭐네 이유를 묻지 말아라. 나더러 그렇게 소리친 거니? 당장 얘기해. 당신 뭐 내 뒷조사까지 하니? 뭐 하자는 거냐 정말? 헛소리 하지 말고 묻는 거에 대답이나 해. 대체 무슨 상황이냐고 지금. 뭔 상황이겠니? 돈이 필요한 상황이니까 해준 거지. 뭘 물어. 몰라서 묻냐 정말로? 당신이 뭔데? 당신이 뭔데 나한테 소리치고 뭐라고 하는데? 지금 태도가 그게 뭐야? 어? 당신이 내 입장이면 화가 안 나겠어 지금? 결국 이날도 불나도록 싸웠습니다. 대충 내용을 들어보니 신우와 시모가 함께 무슨 일을 시작했었는데 그게 다단계 비슷한 거였나 봐요. 그걸 하다 하다 빚까지 지게 되었던 거고 거기에 생활비까지 포함해 3금융 대출까지 받아서 시댁에 돈을 준 거죠. 여기에 더 최악인 건 남편이 회사에서 잘리게 된 겁니다. 근태가 좋지 않아서 결국 잘리게 되었다고 하네요. 속이 답답하다 못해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이런 상황에 남편이라는 사람은 그깟 취업 다시 못하면 뭐 큰일 난 거냐고 오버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한편으론 퇴직금이 있으니 당장 어느 정도 빚을 갚고 생활비랑 어떻게든 해보자 약간 그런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퇴직금도 이미 시댁에 다 털렸더라고요. 그냥 모든 게 무너져 있는 상황에 시모와 신우가 함께 저희 집에 쳐들어왔죠. 너 앉아봐라. 갑자기 연락도 없이 오셨어요? 말투가 뭐예요, 새언니? 시어머니가 아들 집에 오는데 뭐 며느리 허락까지 받아가며 부탁해서 와야 하는 건가? 너 다 알았다며? 그런데 어쩜 그렇게 입 딱 씻고 조용히 있을 수가 있냐? 네가 생각이라는 게 있는 애고 머리가 장식품이 아닌 인간이라면 지금 네 시엠이랑 신우가 힘들 거란 생각은 안 드니? 네? 대체 어떤 부분에서 힘들 거라 생각해야 해요, 제가? 어머머, 애 좀 봐라. 지금 성재가 회사까지 못 다니고 있으면 수입이 아예 없는 상황이잖니? 그럼 우리까지 다 쫄쫄 굶어야 하는 건데 넌 네 남편에 네 남편 가족들이 손가락 빨고 살게 생긴 상황에 아무 감정이 안 느껴지니? 얘 진짜 악한 애네. 너 뭐야, 사이코패스야? 허, 진짜 어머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말이라고 해서 다 말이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세요. 그 빚 저 때문에 진 것도 아니고 막말로 아가씨도 어머님도 일하시려면 충분히 하실 수 있는데 벌어서 쓸 생각을 안 하고 왜 사람들한테 뭐든 다 도움을 받으려고 하세요? 말씀대로 지금 이 사람 본인 밥벌이도 못하고 당장 빚 이자들만 해도 어떻게 될지 막막해 죽겠는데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하러 오셨어요?
이게 근데 어디서 큰 소리야? 입 다물고 돈이나 보내. 우리도 먹고 살아야지. 시모랑 신우는 합세해서 제게 오히려 생활비를 보내라고 큰 소리를 치더군요. 살다 살다 별의별 일을 다 겪구나 싶었습니다. 시댁거들이 다녀간 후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던 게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이 나오지 않았죠. 남편은 제 눈치만 슬금슬금 보면서 취업을 하네 뭐네 하며 컴퓨터를 붙잡고 이력서에 자기소개서를 고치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다 모든 분노가 한꺼번에 확 올라와서 저 남편에게 딱 질렀어요. 지금 당신 수준에 무슨 회사를 들어가. 제 취직은 꿈도 꾸지 말고 막노동을 하든 뭐라든 당장 돈 많이 벌 수 있는 일 찾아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해. 아, 들었잖아. 당신네 가족들이 돈 내놓으라잖아. 일해. 당신이 직접 일해서 빚이고 뭐고 다 알아서 해. 난 죽어도 한 푼도 보탤 생각 없으니까. 아니야. 화나는 것도 알겠고 다 알겠는데 당장 내가 하던 일이 있는데 그거 말고 딴 걸 뭘 하겠어. 막노동도 하던 사람들이나 하는 거지. 나 같은 사람은 일도 못해서 쓰지도 않아. 어? 아니, 내가 알아봤거든. 생수배달 해주는 일 있더라. 그 얘기야. 당장 내일 전화해서 그거 하면서 돈 벌어. 그렇게 전 남편을 들들 달래 볶아서 생수배달 해주는 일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야간 일이고 힘들어서 그런지 급여가 센 편이었어요. 그러나 딱 3일 하더니 도저히 못하겠다고 그만두고 왔죠. 당장 어떻게든 살아보겠다고 현실적인 대안을 주는 제 의견을 모두 무시하고 그저 편하고 쉬운 일만 하라는 남편이 한심했어요. 거기다 일은 다 저질러 놓고 시댁 것들도 남편도 모두 저만 바라보며 돈돈거리고 있는 모습에 진절머리가 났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된 상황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라 차라리 잘 된 건가 싶기도 했어요. 더 늦기 전에 이 관계를 정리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더하면 더했지 절대 시댁 것들에게서 벗어날 수 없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와중에 시모랑 신우는 또 집에 쳐들어와서 제가 퇴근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제가 퇴근하고 들어오니 저를 쥐잡듯이 잡더군요. 예, 내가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어서 찾아왔다. 내 아들 돈으로 도움받은 거 네가 뭔데 내 아들을 잡으면서 뭐라고 하는 거니? 네가 준 돈이야? 아니잖아. 그리고 사람이 살다 보면 벌이가 없을 때도 있는 거지. 그럼 와이프인 네가 도와주는 거고 그렇게 돕고 사는 게 가족 아니니? 네 남편 가족 아니냐고. 어머님, 제발 그만 좀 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무작정 집에 찾아오지 좀 말아주실래요? 저 너무 불편하고 싫거든요. 그냥 별로 대화하고 싶지도 않으니 어머님 아들이랑 얘기해서 알아서 하세요. 말씀대로 전 돈 한 푼 보탤 마음 없고 매정하고 독한 년이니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은데 왜 자꾸 찾아와서 이러세요?
뭐야? 저 말하는 싸가지 좀 봐라. 아주 넌 돈 몇백도 도와줄 여력이 없냐? 거지 새끼도 아니고 겨우 몇백 좀 몇 달만 도와달라는데 그거 그렇게 싫어서는 벌벌 떠는 꼬라지가 아주 딱 거지 새끼가 따로 없네. 진짜 거지가 저더러 거지 새끼라고 하니 묶여서 말이 안 나오네요. 예예, 저 몇백도 못 도와드리는 거지 새끼니까 그냥 가시라고요. 이 말 끝에 시모는 흥분해서 제 머리채를 잡으려 했고 전 손에 들고 있던 쿠션을 시모에게 집어던지며 말했습니다. 경고하는데 어머님도 아가씨도 저한테 함부로 하지 마세요. 그쪽들이 아무리 이 사람 가족이라 해도 저한테 함부로 대할 자격 없거든요. 그리고 저 또한 참을 만큼 참고 인간 대접해주려 노력 중이니 선 넘지 마시고요. 이 이상으로 더 하시면 그땐 저도 그쪽들 사람 취급 안 해요. 아시겠어요? 당신 가족들 좀 집에서 나가게 해줄래? 시끄러워서 쉴 수가 없네 진짜. 전 그 후 방에 들어와서 들으란 식으로 노래를 아주 크게 틀어두고 개운하게 씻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냥 변호사를 찾아가서 이혼 준비를 해야지 결심했어요. 저도 갈 때까지 갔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 사람들에게 더 이상 인간 대접을 해줄 이유도 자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불행은 한 번에 물밀듯 밀려오는 건지 제 발목을 딱 잡는 일이 생겼어요. 한동안 스트레스를 너무 심하게 받아서 생리를 안 하는 거라 생각했는데 혹시나 해서 테스트기를 해보고 병원까지 가보니 임신을 했다네요. 정말 모의를 했습니다. 아이가 제게 와준 건 너무 기뻤지만 왜 하필 지금 이 순간일까 싶었어요. 그치만 금세 마음의 정리를 했습니다. 이혼을 할 거고 아이의 존재는 우선 모른 척 숨겨야겠다고 말이죠. 아이가 생겼다는 걸 알면 이혼이 쉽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결국 변호사를 찾아가 모든 상황을 의논했고 준비를 했습니다. 전 저대로 이혼 준비를 철저히 하며 남편에게 임신 사실을 숨기며 살고 있었는데 결국 남편에게 임신했다는 걸 걸리고야 말았어요. 남편은 임신 사실을 알고 한참을 주저앉아 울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아, 정말 미안해 여보. 오죽했으면 임신했는데 말도 못했을까. 정말 미안해. 나 정신 차릴게. 당신 말대로 내가 지킬 가족은 이제 당신이랑 애기니까 엄마랑 희재도 알아서 살도록 내가 잘 정리할게. 그리고 생수택배 그거 다시 할게. 아니 그러지 마. 있지? 난 당신이랑 이혼할 거야. 그만하고 싶어. 이 관계 제발 멈추자. 날 위해서, 아이를 위해서 그렇게 해줘. 양육비고 뭐고 당신 너 알아서 잘 살아. 얘는 내가 알아서 책임지고 키울 거니까 딱 하나만 약속해줘. 평생 당신이 아빠라는 사실만 아이한테 알리지 말고 그냥 죽은 아빠처럼 그렇게 살아줘라. 그런 말이 어딨어 여보. 그래 실망한 거 알아. 다 이해해. 그치만 한 번만 날 믿어주라.
그 후 남편은 바로 생수택배 일을 바로 시작했고 하루가 다르게 살 빠지게 보일 만큼 열심히 하더군요. 집에 와서는 제가 집안일을 할까봐 미리 알아서 청소고 뭐고 다 해두고 말이죠. 저희 부부는 대화는 없었지만 그저 남편이 노력하는 모습만이 보이는 그런 상태로 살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바보 같지만 흔들렸어요. 뱃속에 있는 태어나지도 않은 이 작은 아이가 너무 안쓰러웠고 제발 남편만 정신 차려주면 괜찮을 텐데 라는 미친 희망과 기대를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결국 남편의 노력에 못 이기는 척 우선은 살았어요. 남편의 노력에 점점 미움이 녹았고 실제로 남편은 시댁 것들이 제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최선을 다해 막았습니다. 그 덕분에 시댁 것들과 마주하는 일이 없으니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편히 살았어요. 당장 한두 달 생활비는 모두 제 몫이었지만 남편이 벌면서 점점 다시 예전처럼 함께 해나갔고 시댁 것들 때문에 진 빚을 갚으려 더욱 열심히 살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묵묵히 그 모습을 응원해줬어요. 그러던 중 시댁에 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시댁이 살고 있던 집 보증금 4천만 원을 올려달라고 했고 시댁은 돈이 없는 상황이었죠. 당장 그쪽에서 오래 살기도 했고 지인 이웃들도 다 그쪽에 있고 이사가 가기 싫다는 게 시댁 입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쩌겠어요. 4천만 원이 없으면 이사를 해야죠. 남편 역시 제 옆에서 통화를 할 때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이사를 가던가 해야지 당장 4천만 원을 어떻게 마련하냐며 더 이상 돈 얘기하지 말라고 하지 않았냐며 시모랑 엄청 싸웠습니다. 전 불안해지기 시작했고 불안은 결국 현실로 다가왔죠. 시댁 것들은 남편까지 완강한 모습을 보이니 결국 집에 쳐들어왔고 이전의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저기 새언니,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닌가? 새언니 지금 임신 중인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나중에 새언니 새끼가 언니 나몰라라 하고 지 와이프한테 홀딱 빠져서 그러고 있음 언니는 좋겠어요? 그거 진짜 여우 주시고 부모 가슴에 대못박게 하는 건데 언니 진짜 악년해. 기마 필요 없고 4천만 원 주던가 아님 니네 집에 들어와서 살 거다. 결정해. 제가 왜 그 통보에 답을 해야 해요? 사천도 없고 저희 집에 함께 살 이유는 더더욱 없어요. 돈이 없으면 형편에 맞는 집을 구해서 나가는 게 맞지 한두 살 먹은 애들도 아니고 언제까지 그렇게 아들 등에 빨대 꽂고 쪽쪽 빨아먹고 사실 거예요? 안 쪽팔리세요? 전 지금 임신해보니 더더욱 이해가 안 가네요. 시댁 것들은 이후에도 몇 차례를 찾아와서 뒤집고 소리치고 난리를 쳤고 남편은 처음에는 절 말리고 소리치고 싸우더니 어느 순간 뒤로 쓱 빠지더군요. 저 인간을 믿는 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결국 유산을 했어요. 우울함과 아픔, 분노의 모든 감정들이 극에 달했고 전 이대로 있다가 누구 하나 정말 죽을 것 같은 감정까지 치솟아서 급히 짐을 싸서 제주로 내려갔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도 상황 설명을 해야 했고 부모님을 봐야 진정이 될 것 같았어요. 남편에게도 모든 걸 다 정리하자고 말했고 더 이상 기회는 없다고 말했지만 주말마다 제주에 내려와서 부모님 앞에서 무릎 꿇고 빌고 아주 난리를 치더군요. 그 모습을 한두 번 묵묵히 지켜보던 부모님께서는 세 번째 남편이 왔을 때 손찌검을 하셨습니다. 저희 아빠께서 남편의 뺨을 후려치시고 말씀하셨죠. 네 놈이 사람 새끼면 이럴 순 없다. 감히 귀하디 귀한 내 딸을 데려다가 그딴 고생을 시켜? 언제까지 하나 보려고 냅뒀는데 더 이상은 네 꼴 같지도 않은 모습 보기도 싫으니 당장 눈앞에서 꺼지고 이혼해. 한 번만 더 찾아오면 내가 니네 집에 가서 니네 엄마고 동생이고 머리채 다 쥐어 뜯어버릴 테니까 그렇게 알아. 네 뺨만 후려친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그 후 전 바로 정리를 하기 위해 서울로 올라갔는데 글쎄 저희 집에 가보니 이미 시댁 것들이 가구까지 들여놓고 살고 있더군요. 진짜 이 광경이 너무 웃겨서 헛웃음을 지었는데 제게 시모가 그랬죠. 정리하러 온 거지 너? 빨리 정리해서 나가줄래? 너 하나 나가면 우리 가족 모두가 이렇게 편하게 살 수 있는데 어디서 저런 거지 같은 게 집구석에 들어와서는 아유 내 팔자야. 그러긴 말이야. 차라리 좋게 좋게 말할 때 어떻게든 피를 바치고 조용히 있지 그랬으면 거지꼴로 나가진 않아도 될 텐데. 시누와 시모는 과자를 씹어먹으며 제게 저렇게 말했고 전 과자와 앞에 있던 주스를 시모와 시누 얼굴에 확 뿌려주고 말했어요. 멍청한 거니 아니면 인정이 어려운 거니? 대단히 착각들을 하고 있네. 그래 좋아. 이 집에서 며칠이라도 누리고 살도록 해. 어차피 며칠 뒤부터 앞으로 남은 생은 니들이 말하던 거지꼴로 살 테니까. 전 바로 법적으로 해결했습니다. 이 시댁 것들이 참 멍청한 게 그 집도 제 거고 유책 배우자도 남편인데 이혼하면 무조건 재산을 반으로 딱 가져갈 수 있다고 생각했나 봐요. 혼인기간도 짧기에 그럴 리도 없는데 말이죠. 결국 땡전 한 푼도 없이 쫓겨났고 오히려 제게 뱉어내고 이혼을 했습니다. 전 이후에 휴식이 필요해 제주 부모님 댁으로 내려가서 몇 달간 머리도 비우고 마음도 비우고 살다 다시 서울로 와서 복직하고 잘 살고 있어요. 그리고 시댁 것들과 남편은 빚에 허우적거리다 갈 때까지 간 상황이더라고요. 제가 만약 정에 이 관계를 놓지 못했다면 결국 저도 같이 바닥까지 추락하는 상황이었을 건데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이 결혼에서 이런 것들은 다 괜찮아요. 시간, 마음, 아픔 다 괜찮은데 그저 품었던 아이를 지키지 못했다는 슬픔이 너무 아프긴 해서 아직도 홀로 아이를 추억하고 위로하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